작년 이맘때쯤이었나요? 왕좌의 게임에서 일 등을 하셨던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바로 제프 전문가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일 등의 그 에너지를 가득 안고 오셨는데 오랜만에 또 이렇게 쇼미더스탁, 오늘은 또 이 프로그램은 처음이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오시니까 어떠세요?
사실 제가 항상 이제 올 때마다 시장이 항상 상승했던 어, 그런 시장에서만 제가 여러분들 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그런 말을 합니다.
음.
제가 또 이제 방송에 출연하다 보니까 지금부터 또 시장이 상승하는 것이 아닌가 음. 이런 말들이 있는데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시장이 상승할 거라고 지금 보고 여러분들한테 좀 상승했을 때 어떤 종목을 좀 더 봐야 되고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이 좀 더 주의 깊게 봐야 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 나왔고요. 어, 그 외에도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제가 또 이제 어, 별명으로 여기 지금 보이는 것처럼 어, 매크로 투자 달인이라고 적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매크로에 대한 시황 정보라든지 어떻게 시장을 좀 봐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시장이 좋을 때마다 오시기 때문에 뭐 상승 요정이다, 뭐 이렇게 제가 또 필명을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네. <laughs> 네. 네. 네.
계속 나와서 시장 계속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지금부터 또 나와서 <laughs> 상승 계속 하면은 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어, 네, 상승의 기운 많이 우리 시청자분들께 전해주시고요.
네. 네.
오늘 장 한마디 궁금합니다. 어떻게 가져오셨을까요?
사실 오늘장의 한마디를 좀 요약했을 때 제가 또 첫 출연이지 않습니까? 어, 첫 출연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한국 증시 어, 이대로 좀 꽃길만 걷자라는 걸로 여러분들한테 가져왔습니다.
그쵸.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시장 자체가 어, 지금부터 점진적인 상승. 사실 저번 주 이제 구월 일일자 이제 금요일장을 보더라도 삼성전자가 갑자기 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했던 것처럼 지금 시장 자체에서도 이 상승분 자체가 점점 점점 크고 있다. 이번 올해 시장에서 거의 뭐 반기 이상을 지나갔다 보니까 여러분도 아마 아실 텐데 한번 자료 한번 보면서 여러분도 좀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의 상승분 자체가 글로벌적으로 좀 테크 쪽으로 좀 많이 시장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이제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요게 삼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적인 테크 주식들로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러네요.
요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현재 테크 위주의 상승이 나오고 있고 반대로 하락하는 종목, 하락하는 섹터를 보게 된다면은 에너지 쪽이 좀 많이 약세가 되죠.
음. 에너지, 그러네요.
사실 이천이십이 년도만 보더라도 에너지가 강세였고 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인 강세였다 보니까 시장에서도 이제 어 유가라든지 천연가스라든지 그런 관련된 종목들을 작년에 여러분들이 테마 주식으로 많이 봤을 겁니다. 근데 그런 주식들은 지금 현재 밑바닥에 잡혀 있다 보니까 글로벌적인 자금 자체가 에너지 쪽에서 테크로 이동하고 있는 상황이다.
음.
그럼 여기가 언제까지 이동할 것인가 이제 우리가 좀 주목해봐야 되는 게 요거 관련돼 가지고도 사실 에너지주가 지금이 저점이다.
그러네요. 음. 네.
그리고 테크가 지금이 고점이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매번 많았었는데 사실 그런 사람들은 테크가 고점이라는 사람들은 사실 계속적으로 죽었습니다.
고점이다.
그게 공매도의 청산이었고 지금 이런 시장 자체가 계속적으로 흘러갔던 장세인데 사실 제가 좀 오늘의 장 한마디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이제 찬물을 끼얹는 건 아니지만 오늘 우리나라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됐거든요.
음. 네. 음. 네네.
자, 보시게 된다면 이게 우리나라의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음.
어, 한국은행은 이 퍼센트의 타겟을 가져간 상태에서 중간에 물가를 잡고 있는데 오늘 발표했던 게 삼 점 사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쵸, 여기.
자, 보시게 된다면 컨센서스, 시장의 예측치라고 봤었을 때는 이 점 칠 퍼센트였는데 삼 점 사가 됐다는 말이에요.
음.
그럼 뭐가 많이 올랐을까? 혹시 앵커님 마트에서 사과 최근에 사본 적 있으세요? 신선한 사과라든지 어, 과일이라든지. 여러분 제가 최근에 마트를 갔는데 사과 한 개가 삼천 원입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사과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자, 무슨 말이냐?
어.
우리가 저번 달도 그렇고 지난달도 그렇고 장마가 꽤나 많이 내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일 가격이 현재 지금 품귀 현상이 나오다 보니까 과일 가격이 많이 올랐고요.
비싸질 수밖에 없죠. 그쵸. 음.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소비자 물가 지수가 많이 올라갔다. 그러면은 이거랑 아까 봤던 그 그래프를 좀 더 우리가 생각해 봤었을 때 이전치까지는 시장이 인플레이션이 떨어졌다 보니까 테크 주식이 강세였다라면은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고 있는 구간이라면은 자연스럽게 테크가 고점을 맞고 반대로 에너지 관련된 섹터들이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음. 음. 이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경계심을 좀 가져야 된다.
아하.
어, 그렇기 때문에 바램으로는 한국 증시 꽃길만 걷자라는 <laughs> 바람이긴 하지만 이런 것들도 우리가 매크로적인 움직임상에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다.
네. 네.
이런 걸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참 이슈가 많았어요.
맞습니다. 네.
화요일인데 뭘 좀 눈여겨보셨을까요?
사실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봤던 것 중에 하나는 뭐 에이아이랑 로봇 관련되지만 제가 또 여러분들이 가져왔던 거는 사실 이차 전지.
네. 아, 봐야죠, 봐야죠.
지금 이차 전지의 상황을 한번 우리가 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차 전지 관련돼 가지고 공매도 관련돼서 지금 에코프로가 최근에 여러분들 약세였다 보니까 사실 이전치의 시장의 화두는 포스코가 아니었어요.
음.
에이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에코프로 동무대였는데 최근에 들어가지고 에코프로가 잠잠해지더니 많이 좀 약세가 되었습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다시 또 시장에서 공매도가 많이 쌓이게 되었고요.
그쵸.
오늘 뉴스자 기준으로 일조 원에 재돌파했다. 어, 그 말뜻은 사실 이전치에 에코프로를 이렇게 많이 상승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공매도의 청산, 결국엔 숏스퀴즈라는 이제 이유인데 공매도가 다시 또 많이 쌓였다라는 것은 지금 시장에서 이차 전지가 약세였던 흐름상인데 이것이 과연 지금의 공매도가 이길 수 있을까?
그쵸.
혹은 공매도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이차 전지가 랠리를 뻗을 수 있는 요점 자체에서 저점 자리가 아닌가.
음.
요거를 좀 여러분들 소개를 해드리려 나왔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좀 이제 시장 상황을 보다 보니까 지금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는데 고점 대비 삼십일 퍼센트 정도까지 많이 빠졌습니다.
음.
어, 빠졌는데 어, 팔월 삼십일일자 기준으로 어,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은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이 있었습니다.
음. 있었죠.
어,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이 있었다 보니까 시장 자체에서도 이런 이차 전지에 대한 수급적인 움직임들이 조금 차익 실현이 나오게 되고 그 자금들이 반도체로 가다 보니까 팔월 삼십일일 날 이차 전지의 종목이 빠지고 반도체로 가다 보니까 구월 일일 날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삼성전자가 육 퍼센트 상승했다.
그 말이 안 되는데 그렇게 급등을 하더라고요.
요렇게 그쵸. 요렇게 시장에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laughs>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약세로 어, 어제랑 오늘 해가지고 약간 정도의 주춤세가 있었잖아요. 그런 말 뜻은 시장 내에서 다시 또 한 번 더 이차전지 관련돼가지고 강세로 나올 수 있을 만한 요건 자체가 잡혀지는데 요거 관련돼가지고 우리도 계속적으로 지금 주목해야 되는 시점이다.
음.
이렇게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어찌 보자면 조금 더 기대 수익률을 높일 수 있을 만한 섹터가 무엇이냐, 제약바이오를 좀 가져왔어요. 그래서 어, K바이오, 특히나 이제 바이오 중에서도 우리가 뭐 치료제라든지 시밀러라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시장 내에서 좀 유명하고 있는 거, 그 임플란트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관련돼 가지고 보톡스라든지 어 그런 관련돼 가지고 피부 미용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떤 시장의 퍼포먼스가 있는지 요 관련돼 가지고 좀 재정립할 수 있는 시간이 어 필요할 것 같아 가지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시장에서 움직이는 것이 에이아이랑 로봇뿐만 아니라 다른 섹터들과 다른 업종들도 지금 현재 실적이 좋아지고 있고 업황 자체가 turnaround하고 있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초록 매실님의 사연입니다. 고려아연 들고 계시는데요. 오십육만 오천삼백 원에 이십칠 퍼센트 비중, 우량주에 뭔가 안전한 자산을 좀 추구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네.
네. 네. 맞습니다. 사실 근데 요새 이런 말도 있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요새 배당주 관련돼 가지고 어, 배당주가 과연 메리트가 있을까?
네.
이런 고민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쵸.
어, 배당주가 한창 인기가 많았을 때 같은 경우에는 저금리였을 때였단 말이죠.
그쵸.
은행에서 금리가 나오는 것보다 낮기 때문에 배당이라는 걸 받아가자라는 속성이 있었는데 지금 최근에 금리가 다시 또 올라가는 흐름세다 보니까 이 배당주에 대한 매력도가 상당히 낮아졌습니다.
어, 그쵸.
오히려 은행에다가 어, 넣었을 경우에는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이자를 받을 수 있는데 배당을 들어가지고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받는데 주가는 빠질 수 있다 보니까 내 원금이 보장 못한다.
음.
그렇다 보니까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배당을 매력으로 보았을 때는 우리가 이 종목을 좀 나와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어, 네.
그거가 아니라 이 종목에 대해서 속성을 좀 보게 된다라면은 비철금속 관련돼 가지고 어찌 보자라면 금과 은 관련된 섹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금과 은 관련돼 가지고는 어떻게 봐야 되는가 시장에서 지금 어찌 보자라면은 시장에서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요인 자체가 있는데 만약에 달러 약세가 되게 된다라면은 어, 달러 인덱스가 좀 떨어지게 되고 달러 약세가 좀 더 가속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시장 내에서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원동력이 잡히다 보니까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인 육십만 원 라인대에서 저항대를 가져가면서 현재 옆으로 계속 기어주는 모습이 나와지고 있습니다. 작년 초부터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육십만 원 선만 되면은 다시 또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좀 빠지는 분위기가 잡히고 있는데 이런 것들 좀 조심하시고요. 어, 그러면은 육십만 원대에서 좀 차익 실현하시고 다른 종목으로 넘어가시거나 아니면 제가 어, 조금 이따 말씀드리는 히든 종목 관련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서 보시면은 어, 아무래도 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단가 구간에서는 좀 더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비중을 조금만 더 내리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제가 좀 가져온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첫 방송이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이제 어 제가 차트의 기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테마주를 많이 공략하다 보니까 그 테마주 관련돼 가지고 어떻게 바라보면 되는 건지 여러분들한테 좀 공략집을 말씀드리려고 해서 제가 이렇게 강의를 좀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 제가 또 수학의 정석처럼 기술적 분석의 정석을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좀 좋아하는 주제로 가져왔습니다. 어, 테마주 매매에 관련돼 가지고 알아보자 이렇게 보여지는데 시장 내에서 이십삼, 십팔 그리고 십일, 팔 요 관련된 석자들의 의미가 무엇인지 좀 보게 된다라면은 어, 시장 내에서 우리가 보통 테마주라고 하게 되면은 어, 대장주, 그리고 이등주, 삼등주, 사등주 해가지고 그 엮여진 테마를 묶어가지고 우리는 뭐 어떤 테마다 이렇게 좀 불려지는데 이 이십삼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 대장주가 상승할 수 있을 만한 모멘텀입니다. 모멘텀이고요. 그 종목 자체가 이제 상한가를 직행할 수 있고 그리고 브이아이도 두 번 정도 나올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에 움직이는 것들도 이등주인데 이등주는 결국에는 일등주처럼 상한가를 들어갈 수도 있지만 어, 들어가게 된다라면은 다시 또 삼등주가 이등주가 되는 형식으로 밀어내기 형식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먼저 숫자, 첫 번째 맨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숫자를 좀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십삼, 십팔, 십일, 팔 퍼센트대로 시장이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 숫자에 대해서 처음에 이제 봤었을 때 직관적으로 와닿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여러분들 오늘 시장 어, 가장 많이 움직였던 게 뭐였습니까? 에이아이였죠. 그래서 예시로는 제가 오늘 뭐 지능형 로봇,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이제 테마로 이제 상승했었고요. 그 의료 테마에서 봤었을 때 시장에서 대장주부터 사등주까지, 뭐 대장주는 루닛이라고 부르고 루닛은 이십삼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펌 안에서 움직였었고 실제로 루닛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가게 됐었죠. 그렇죠? 그리고 이등주 같은 경우에는 뷰는 마찬가지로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변동성을 가졌었고요. 그 다음에 솔트룩스도 삼 등주로서 십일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 바운더리 내에서 갖춰져 있고 딥노이도 마찬가지 사 등주가 팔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 이 펌 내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첫 번째로 루닛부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루닛 차트를 좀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기 그려져 있는 주황 색깔 선 자체가 보시게 된다면은 이십삼 퍼센트 정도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시장 내에서 봤었을 때 루닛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퍼센트 정도 구간 자체가 지금 보시면은 아마 이 에이치빌 제약으로 돼 있었는데 이게 좀 잘못 수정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닛으로 여러분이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루닛 같은 경우에도 이십삼 퍼센트 정도 구간 내에서 저 구간 내에서 차익 실현하게 된다라면은 사실상 저 구간 자체를 좀 더 지지해주고 있다 보니까 상한가를 말아올렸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여러분들한테 이 테마주에 대해서 좀 알려주는 이유는 뭐냐면은 내가 테마주를 하고 있는데 어떤 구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차익 매물이 나와지게 되고 그 구간들이 지지와 저항이 되는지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알아두는 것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가져왔고요. 자, 보시기에 첫 번째, 첫 번째 구간상에서 십팔 퍼센트 구간 자체가 육만 사천이백 원 정도로 보여지는데 자, 첫, 첫 번째 구간 같은 경우에는 고점 자리가 어디였습니까? 십팔 퍼센트 구간이었죠. 십팔 퍼센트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약간 정도의 차익 실현 나오면서 시장 자체가 좀 빠지게 되고 그러면서 다시 한 번 더 또 꾸역꾸역 올라가다 보니까 십팔 퍼센트 구간을 지지하게 되면서 장 막판 들어서 가지고 이십삼 퍼센트 구간을 딱 한 번 쳐주고 그 다음에 차익 매물 나오면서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이런 시장의 흐름대로 움직인다.
제가 웬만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주식시장 관련돼 가지고나 특히 경제 상황 관련돼 가지고 이런 암기라든지 이런 뭐 구구단처럼 우리가 외워야 되는 것들은 좀 많이 지양하는 편인데 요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알아둘 필요가 있다라는 게 시장 내에서 요런 패턴대로 움직인다. 요런 패턴이 결국에는 시장 통틀어 봤었을 때 많은 구간에서 지지와 저항이 움직이는 자리이고 그 구간 내에서 프로그램들이 팔기 때문에 저런 가격대가 형성이 된다. 여러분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트룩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 십일 퍼센트 구간대가 제가 체크했던 저 구간대입니다. 주황 색깔 라인 구간대입니다. 자, 종가 기준으로 마지막에 십일 퍼센트 구간까지 치게 되었고 그 이후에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의 요소가 잡혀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트룩스가 만약에 십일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가게 된다라면은 뭐 다음날 기준으로 조금 더 상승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어, 전날 종가 기준으로 봤었을 때 십팔 퍼센트 구간에서 분명히 여러분들 차익 매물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딥노이드 관련돼 가지고 사 등주를 봤었을 때도 사 등주도 팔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 내에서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 보게 된다라면 여러분들 팔 퍼센트 구간이었던 이만 육천팔백 원이 맨 밑에 있었던 주황 색깔 라인인데 그 구간에서 단기적인 첫 번째 고점이 나왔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 좀 체크하시는 게 어, 계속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저런 구간 자리에서 조금 더 이탈했던 라인에서 진입하게 되고 손절을 좀 짧게 잡으면서 단타 매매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 올라갔었을 때 기준으로 저항이 아니라 뚫려가지고 지지가 나오게 된다라면 다음 라인 구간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여러분 체크해 봤었을 때 통틀어가지고 아까 루닛처럼 어, 루닛 그리고 뭐 아니면은 이제 솔트룩스, 그다음에 딥노이드, 그다음에 뷰노 같이 여러분들 시장에서 어떠한 A라는 테마가 형성되었을 때 여러분 테마주 기준으로 딱 쭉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 진입했는데 어디다 팔아야 될지 어, 전략도 안 세우고 하는 것보다 이런 식의 전략을 간단하게 세우고 여러분들이 좀 들어가신 다음에 아, 저런 구간에서는 분명히 차익 실현이 나오겠구나. 그러면 저런 구간을 제외하고 내가 진입했던 대비 봤을 때 손절 라인은 어디가 있을지 그 손절 라인을 여러분들 계산해 보게 된다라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손익비가 좋은 구간에서 기다렸다가 잡으시고 그 다음에 저런 남들이 다 파는 자리에서 조금만 더 반매도라든지 약간 정도의 차익 실현을 하시면서 시장을 좀 바라보시는 게 좀 더 시장에서 좀 건강한 플레이, 건강한 트레이딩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장기적인 상승을 여러 번 했을 때 상승한 이후로 약간 정도의 조정이 나오게 되고 조정 나왔을 때 기준으로 다른 추가적인 테마군들이나 추가적인 종목들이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브이아이 났던 종목들이 단기적인 고점 대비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일 때 진입하게 되고 그 진입 대비 봤을 때 우리가 한 번 더 대장주까지 상승하게 되는 그런 정도의 차익 실현을 노릴 수 있을 만한 구간 자체가 형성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그럼 두 번째 경우 봤을 때는 이런 또 경우가 있을 겁니다. 어, 고점 대비 하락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대장주랑 이 등주, 삼 등주, 사 등주 이제 테마는 다 알았어. 그런데 테마주들이 조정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또 어떻게 하면 진입하면 수, 진입하게 되고 좀 전략적으로 먹을 수 있을까요? 그럼 여러분들 첫 번째로 대장주가 이 등주로 밀려나게 되면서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구간이 십팔 퍼센트 정도까지 하락한 게 됐었을 때 그 구간 내에서 여러분들 시장 내에서는 조금 더 진입해가지고 단기적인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예제 첫 번째, 뭐 상승했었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조정 나왔을 때, 이런 조정들 구간들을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보게 된다라면은 시장 내에서 왔을 때도 이런 테마주들을 보게 된다 했을 때 조금 더 어, 안전한 건강한 좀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관련돼 가지고 제가 또 여러분들 노란 톡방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숫자를 좀 더 우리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늘상 구구단만 외우지 말고요. 어, 주식을 매매했을 때 여러분들 이십삼, 십팔, 십일, 팔이라는 숫자를 좀 외우면서 테마주를 공부하시면 좀 더 어, 좋을 것 같습니다.